EBS 초급 인도네시아어.
우리가 어떤 필요를 은행에서 이제 얘기를 했을 때 바로 해결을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잠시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. 이때 이제 직원분들이 뭐 어디에서 기다리세요 이런 표현들로 안내를 할 거예요. 인도네시아어로 저쪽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라는 그런 표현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케빈 선생님이 인도네시아어로 알려주실 거예요. 잘 들어보세요.
Anda bisa menunggu di sana.
저쪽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라는 뜻의 문장이었고요. Anda는 당신이라는 뜻이죠. 우리가 상대방을 지칭을 할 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Bisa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고 동사랑 같이 써요. 그래서 어떤 가능이나 능력을 표현을 해주고요. Menunggu, 기다리다라는 뜻의 동사예요. 그래서 bisa menunggu 하게 되면 기다릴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고요. Di sana에서 sana라는 단어는 저쪽.
네.
그죠? 그래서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두 사람 모두에게서 먼 장소를 가리킬 때 sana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직원과 고객은 거의 가까이 있겠죠, 둘이. 예, 그리고 이제 어떤 좀 두 사람한테서 멀리 떨어진 장소를 가리키면서 저쪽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라는 표현을 인도네시아어로 Anda bisa menunggu di sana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sana는 말씀드린 것처럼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두 사람 모두에게서 먼 장소를 가리킬 때 sana라는 표현을 쓰는데 sana와 마찬가지로 장소를 표현해주는 두 개의 단어가 더 있죠. 이쪽, 여기라는 표현은 인도네시아로 뭐죠?
Di sini.
Di sini, 그쵸? Di라는 전치사랑 함께 쓰셔서 di sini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한국말로는 저쪽, 뭐 그쪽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말하는 사람한테서는 멀지만 듣는 사람한테 가까운 장소의 단어는 뭐죠?
네. Di situ.
Di situ. 네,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 가지 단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Sini, 말하는 사람 가까운 곳. Situ, 말하는 사람한테서는 멀지만 듣는 사람한테 가까운 거. 그 다음에 sana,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에게서 먼 장소를 가리킬 때 사용하시면 돼요. 장소기 때문에 di 끄다리 전치사랑 같이 사용을 하실 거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 오늘 배운 저쪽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라는 표현을 케빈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인도네시아어로 정확하게 알려주실 거니까 잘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세요.
Anda bisa menunggu di sana.
저쪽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. Apa kabar?
မင်္ဂလာပါ။
인도네시아어, 미얀마어, 캄보디아어, 태국어, 베트남어 5개의 동남아 언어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여기는 EBS 라디오입니다. 일요일 오전 5시부터 7시 반까지 ebsfm 반디 그리고 오디오 어학당에서 만나요.
ជួបគ្នាពេលក្រោយ
Hẹn gặp lại.
Hẹn gặp lại.
สวัสดี ค่ะ
สวัสดีค่ ะ.